역사성이 있고 공간의 장소성이라는 게 있는데, 정작 윤석열 정권이 청와대를 개방할 때 보면 그 당시 국민의힘에서 윤상현 의원을 중심으로 해서 청와대를 개방할 때 얻을 수 있는 가치에 대해서 포럼을 열었어요. 거기 무슨 얘기만 나온지 아세요? 이런 얘기 하나도 안 나오고, 개방하면 관광객이 들어와서 돈을 많이 벌 거다. 경제적 가치라는 건 부수적이고 따라오는 거지, 일차적으로는 그 장소성의 가치 자체를 지키자는 인간 특유의 가치론적 접근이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근데 되게 속상하게도 그나마 노태우 때부터 이 노무현 혹은 박근혜 정권까지는 나름대로 이 맥락을 인정하고 보수와 진보의 차이가 있더라도 점진적으로 청와대를 개방하면서 이걸 활용하고 가치를 높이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했어요. 마지막 결정타를 딱 연 윤석열 정권은 가장 어려운 걸 해냈죠. 그 당시 이거에 대한 대응 전략이라는 게 이거 열면 대박 돈을 번다. 무슨 돈을 벌어요? 청와대가 얼마나 왜 떨어져 있는데 아무런 고려를 하지도 않고. 그러니까 뭐냐? 철학이 없는 개방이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.